정확한 사고 경위와 투신 동기조사 중. 서울는 뉴스원 서혜림 기자는 구일 오전 신도림역에서 팔십 대 남성이 열차에 뛰어들어 숨졌다. 서울 영등포경찰서와 코레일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두 시 오 분쯤 선로와 승강장 사이 대피 공간에 웅크리고 있던 A씨는 열차가 출발하자마자 선로로 뛰어들었다. 사고 직후 A씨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다. 코레일에 따르면 A씨는 열차가 출발하기 전부터 승강장 아래에 숨어 있었다고 한다. 이에 기관사가 미처 A씨를 발견하지 못하고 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사고로 청량리 방향 일 호선 지하철 운행이 삼십오 분간 지연됐다. 현재 경찰과 코레일 측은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다. 에스유에이치에이치와이이알아이엠 칠칠칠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 일 점 Kr 저작권 뉴스원 코리아 엔이더블유에스 일 점 Kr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Audio Jungle. Audio Jungle.